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산 변우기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에게 통합발 그리고 따닥발, 지금도 기초를 배우러 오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기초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저는 부산 변우기입니다. 저희는 오는 6월 14일을 종강을 합니다. 그리고 10월 15일경 정도 개강을 할 겁니다. 그 순간에 몇 달 동안 제가 열심히 연습을 하여 정말로 실력이 일취월장하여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발도 그 순간에 많이 개발을 해 놓겠습니다. 물론 개발을 하면은 여러분들에게 오픈도 시키고. 자, 첫 번째 영상은 통합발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통합발은 잘 치실라 그러면은 내가 몇 번 영상을 찍어 드렸습니다. 다른 거 아무것도 하지 말고 1번 기본 베이직을 잘 하십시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은 기존 배우시는 분은 해당 사항 없습니다. 처음 접하시는 분, 통합발 처음 접하시는 분만 보십시오. 그리고 1, 2개월 미만 되신 분만 보십시오. 오래된 분은 뭐 도움이 그렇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통합발 한번 처음부터 천천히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통합발을 치기 위해서는 준비 자세가 있어야 됩니다. 쿵, 짝, 잽니다. 손을 잡고 눌리가지고 쿵, 짝 합니다. 쿵, 짝 하고 쿵, 짝, 쿵, 짝. 요때 발은 가지런히 모읍니다. 그리고 손은 전방을 향하여 하되 손목을 선을 살려야 됩니다. 죽이면 안 됩니다. 손목을 이렇게 들고 계란 하나를 잡고 이거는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 딱 합니다. 무릎은 구부려야 됩니다. 약간 구부려야 됩니다. 그리고 무릎을 붙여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폼이 여자 같다 하는데 아닙니다.
춤에 혼을 담기 위해서는, 영을 담기 위해서는 폼이 멋져야 됩니다. 자, 하셨습니까? 그러면은 여기에서 2, 1, 2, 3, 4, 5, 6 하십시오. 그러면 1, 2, 3, 4, 5, 6 합니다. 자, 1, 2, 3, 4, 5, 6. 자, 이제 1, 2, 3, 4, 5, 6에 나갑니다. 1, 1은 쉽니다. 1, 1, 2, 3, 4, 5, 6. 여자 발이죠? 남자 발 나갑니다. 1, 2, 3, 4, 5, 6. 발이 하나 나갈 때 조금 요 운동화선 온포한 데 있죠? 골로 들어가죠? 조금 한쪽 놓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개인기 이게 제대로 안 되면서 개인기 배아가 뭐 하겠어요. 여러분들 오늘 가입을 하신 우리 회원님께서는 내 이름은 밝히기 좀 그렇습니다만 그 집에서 다 배워왔어요. 따닥발은 입 많이 주고 배웠더라고요. 여러 군데서. 통합발은 거의 다 배웠어요. 내가 하나 가르쳐주면 그저 바로바로 따라해. 그런데 폼도 좋아요. 왜? 그런데 내가 지금 동안 가르쳤는데 잘하시는 분도 있고 또 잘 못 따라오시는 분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자기 능력이니까 아니면 연습 부족이니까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제가 어떻게 할 부분이 아니거든요. 자, 옆으로 한번 보세요. 이것만 잘하세요. 딴 거 필요 없어요. 2, 3, 4, 6. 2, 3, 4, 6. 2, 3, 4, 6. 2, 3, 4, 6. 2, 3, 4, 6. 2, 2, 3, 4, 6. 2, 3, 4, 6. 2, 3, 4, 6입니다. 이것만 잘하세요. 이것만 잘하고 이것 딱 배웠죠? 그러면 가까운 학원을 찾아가세요. 이것도 안 배우고 가까운 학원 찾아가면은 제대로 배우도 못하고 가르쳐주는 선생님들이 목이 아파서 못 따라하면은 잘 안 가르쳐줍니다. 솔직히. 저는 어제는 우리 3명이 회원님이 들어오셨는데 그 회원님들 오늘 7, 8번까지 다 가르쳐줬어요. 집에서 조금씩 다 배워가 왔더라고. 지금은 집에서 좀 안 배우면 안 받습니다. 왜? 6월 14일 날 종강할 낀데 생판 생짜박이 2, 3, 4, 6 가르치다가 6월 14일 다 됩니다. 그래서 안 받습니다. 지금 이 유튜브를 보신 부산분은 2, 3, 4, 6, 2, 3, 4, 6 하실 수 있는 분은 오세요. 오면은 6월 14일 한 주 남았습니다. 한 주 만에 내가 개인기까지 가르쳐 드릴게요. 개인기 하는 법까지. 돈 안 받습니다. 돈도 안 받는데 왜 이렇게 열을 내느냐 하면은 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라도 더 가르쳐 주고 싶어요. 그래서 그러는 겁니다. 자, 저는 이렇게 보면은 좀 나보다 못한 사람들은 내가 참 이렇게 챙겨주고 싶어요. 나보다 잘하고 이런 사람들은 내 관심은 없고, 그래서 나보다 못한 사람들 챙겨주기 위해서 내가 가르쳐주고 싶다는 말입니다. 자, 다른 거 2번, 3번 필요 없습니다. 1번 기본 베이지 2, 3, 4, 6 폼, 손, 시선 2, 3, 4, 6 2, 3, 4, 6 2, 3, 4, 6. 이 통합발 나온 지 부산에 유행한 지 불과 이제 한 1년 채 안 됐습니다. 1년 안 됐길래. 그런데 말이죠, 저도 통합발 배워가면서 가르칩니다. 연구해가면서 배워가면서. 이 처음 통합발 가르칠 때 제가 배워서 가르친 거 아니에요. 딱 기본 베이직 2, 3, 4, 6 요거 어떻게 한다는 것만 알았습니다. 이걸 하다가 연구하고 연구하고 보고 그러다가 통합발을 만드신 분이 어째 알게 돼가지고 그분한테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떠어떠한 방향으로 이걸 춤을 춰야 된다는 거를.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주는 겁니다. 개발자의 말씀을 전달해 주는 겁니다. 자, 2, 3, 1, 2, 3, 4, 5, 6 중에서 왜 1, 2, 3, 4, 5, 6을 제가 택하나 하면은 제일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2, 3, 4, 6, 2, 3, 4, 6, 2, 3, 4, 6, 2, 3, 4, 6. 여러분, 요것만 배워가지고 통합발 하고 싶은 사람 가까운 학원에 가세요. 그럼 학원 원장이 물을 거예요. 기본 베이직 합니까? 안다 하세요. 그럼 회비를 깎아줄 거예요. 생짜배기 가면 회비 비싸요. 각 지역마다 다르겠지만은 비쌉니다. 그리고 좀 알면은 다문 얼마나 더 깎아줘요. 왜? 가르치기 쉽거든. 자, 2, 3, 4, 6, 2, 3, 4, 6. 저짝에 윤영만 씨 통합발 아직 안 배우셨으면은 자, 해보세요. 2 조금, 3 조금, 4 한 20cm, 6, 2, 3, 4, 6. 대충 가면 발이 보입니까? 발만 보세요. 2, 3, 4, 6, 2, 3, 4, 6. 요렇게 요것만 하면 돼요. 요것만 해가지고 아는 그 동호회 만들어가지고 좀 잘하는 사람끼리 어울려가지고 연구 개발해가지고 안 그러면 학원에 가서 배우든지 하세요. 통합발 그것만 하면 돼요. 그것만. 자, 거기서 더 발전하고 싶으면 2, 3, 거기서 더 발전하고 싶으면 그 스텝을 가지고 뺑뺑 돌아보세요. 자, 왼발은 앞으로 오른발은 뒤로입니다. 2, 3, 4, 6, 2, 3, 4, 6, 2, 3, 4, 6, 2, 3. 요렇게 뺑뺑뺑 잡아 돌아올 수 있는 실력이 되면은 그거는 리드를 할 수 있던 준비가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요 이후는 학원에 가서 배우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껏 무료 비슷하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가르쳤습니다만은 우리 대한민국 학원 원장님들도 먹고 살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 베이직 요거만 딱 배워가지고 가까운 학원 아무데나 다 있습니다. 자, 통합발은 요거 배워가지고 학원에 갑니다. 저는 부산 변우기입니다. 우리 한국관 콜라텍에서는 월요일 그리고 목요일 10시 30분부터 12시까지 무료 노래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오시면은 악보도 공짜로 나눠드리고 여러분들에게 노래를 흥겹게 가르쳐드리고 있습니다. 가수 이철민 씨가 가르쳐드리는데요. 가수 이철민 씨는 작곡가 겸 작사가 겸 가수입니다.
그리고 콜라택, 한국관 콜라택은 5월 16일부터 한시적으로 무기한 무료 입장을 시키고 있습니다. 왜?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많이 와서 노시라고 무료 입장하고, 그리고 한국관 콜라택에서는 화, 수, 금, 토 오전 9시부터 12시까지 사교 댄스를 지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간 되시는 분 운동 삼아 나이 드셔서 친구도 사귈 겸 놀기 삼아 나오십시오. 나오셔가지고 사교 댄스를 배우시기 바랍니다. 리듬 댄스는 6월 14일 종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10월달 보고 10월달에 개강을 하든지, 내가 종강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내도 좀 더 지식을 쌓고 좀 더 춤 사이를 만들고 좀 더 멋진 영과 혼을 담아서 출 수 있는 춤을 내가 10월달에 선보이겠습니다. 그래서 4개월 동안 휴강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저녁 리듬 댄스 반을 만들고 난 다음부터 8kg나 빠졌습니다. 8kg. 이거 벨트인데 없어 배. 쏙 빠졌어요. 쏙. 이게 힘들어요. 목도 아프고 약을 내가 한 10월 정도 넘어 먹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살 빼고 싶으면은 리듬 댄스 배우러 가봐요. 3시간 꼬박 움직여봐. 그러면 살 빠질 거예요. 자, 리듬 댄스 뭘 배워가지고 학원에 가? 기본 베이직만 배워가지고 학원에 가란 말이에요. 어떻게? 펑! 무릎을 붙이면 약간 구부려. 시선 전방. 주먹 하나 들어갈 만큼 계란 지가지고. 자, 했습니다. 보폭은 하나. 이게 10cm예요. 하나. 운동화 쏙 들어갔는데 여기에 쏙 들어가고 쏙 들어가고, 이거는 한 족자 놓고 쏙 들어가고 쏙 들어가고 한 족자 놓고, 바닥은 뭐 살얼음이 깔렸다 생각하세요. 사뿐사뿐. 지금은 이라는 사람도 있어요. 이라는 사람도 있는데 개발자가 그거는 변형이 됐는 거고, 개발자가 만든 의도는 사뿐사뿐입니다. 살얼음 깔렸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갖다 놓습니다. 탁, 탁. 내가 쳐보니까 이게 훨씬 멋있어요. 따닥은 탁, 탁 때리는 거.
제일 멋진 사람이, 잘 때리는 사람이 순천의 짱구씨예요. 순천 짱구씨 따닥 치는 거 보면은 이뻐요, 멋지고. 그러니까 통합발은 사뿐 사뿐 사뿐히 치고 나중에 고수가 되고는 때리든 말든 찢이든 뽑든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시라는 거예요. 초보자들 도움이 됐습니까? 요만큼 배워가지고 학원에 갑니다. 요만큼만 배워서 학원에 가라. 오늘 영상 제목이었습니다. 저는 부산의 변우기입니다. 제가 6월 14일 이후에는 영상 제작을 부산에 연산동 목화예식장이 있습니다. 현도철 학원이 있습니다. 부산의 따닥발에 대가고 통합발에 아주 잘하신 분입니다. 그 현도철 원장님 학원에서 제가 영상을 제작하겠습니다. 6월 14일 이후에는, 6월 14일 이전에는 한국강 콜라텍에서 제작을 하고 이후에는 거기서 뵙겠습니다. 부산 변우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